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애플랜드 호텔입니다.
두 개의 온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사과의 도시답게 사과탕이 있어 사과 향기로 가득한 대욕탕이며, 다른 하나는 상쾌한 분위기 속에서 즐길 수 있는 노천 온천이 있는 중욕탕입니다. 저녁에는 노미호다이, 즉 술과 음료 무제한 포함 석식이 제공되며 대형 슈퍼와 드러그 스토어 및 편의점도 도보 거리에 있어 골프 후 가볍게 산책하거나 쇼핑하기에도 참 좋습니다. 아오모리 컨트리클럽은 공항에서 단 10분 거리에 위치해 도착한 첫날에도 여유있게 라운드가 가능한 곳입니다. JLPGA 2부 대회가 열리는 공식 코스로 실제 투어의 긴장감을 느낄 수 있고 양잔디가 식재된 페어웨이와 빠른 그린이 인상적인 정통파 골프장입니다.
잔디, 이게 느껴지나요? 이게 발밑에 잔디가 느껴지는 게 완전 양탄자 같아요. 진짜 스코틀랜드 풍인데 느낌이? 요런 갈대들이 그런 느낌을 확실하게 주네요. 오, 좋다. 아오모리 유일의 링크스 코스, 링크스 타입의 골프 클럽입니다.
여기는 바다를 배경으로 한탁 트인 경관과 함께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코스 너머로 바다가 펼쳐지는 환상적인 view, 그리고 홋카이도 못지않은 시원한 여름바람이 라운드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갈 곳은 츠가루 고겐 골프 코스입니다. 여기는 아오모리에서도 구글 평점이 제일 높은 곳 중에 하나고요. 아놀드 파머가 1987년에 설계한 코스라고 합니다.
클럽하우스 내부는 높은 천장과 따뜻한 목재가 어우러져 아오모리의 감성이 담겨 있습니다. 청량한 공기가 가장 큰 매력이고 숲속 라운드 느낌으로 도심과 완전히 분리된 힐링 골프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up down과 dogleg이 있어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